자꾸 내가 보나 언니 자리 섰는데 자꾸 자기 자리에서.
죄송합니다, 보나씨.
다영이 얼굴이
리더님이 첫 스케줄부터 입을 치시네요. 일부러 친 건 아닌데. 열심히 하려다 보니.
재밌네. 우린 재밌네, 재밌어요?
재미없나 봐요.
무장 많이 덥구나. 음료 추첨할까요?
맞아, 아니.
몇 번부터 몇 번까지 있어요?
자기가 마지막 번호일 것 같다 하시는 분?
360 안에서 뽑으래요.
360 안에서
한 명씩 뽑으면 되나?
360.
말해주세요.
20명에서 한 사람당 두 번호씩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좋아.
네, 그러면은 어느 쪽부터 고를까요? 그쪽부터 고를래요?
네, 여기서부터 고를게요.
잠깐만, 360?
야, 너무 광범위한 거 아니야?
277번.
나오세요. 277번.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나오지 말래, 나오지 말래, 나오지 말래. 아, 나오지 말고 거기 있으래.
아, 여기 커피차 줄 서시면 될 것 같아요.
하고 드린대요.
아, 네.
네, 그리고
적고 있죠? 277번.
네, 그리고 300, 300, 300.
적고 있대요.
300번, 네. 이렇게 해요.
저는요,
44번과 174번.
반응이 미적지근해.
나는 10번이랑 30번.
나는 18번이랑 28번이요.
그럼 나는 118번이랑 228번.
226번이랑 156번.
네, 키.
그런가요? 그럼 저는 88번이랑
다들 8을 좋아해가지고.
88번이랑 제일 오래 기다리신 1번.
26번. 26번이랑 마지막 번호.
뭐예요? 마지막 번호가?
방금 제가 했어요.
죄송합니다. 집중 안 했어요. 네.
제가 안 했어요. 제가 안 했어요.
왜 그래요? 왜 그러시는 거예요? 네. 1번이랑 마지막 번호 하겠습니다.
1번은 제가 했고.
집중해주세요. 아, 1번이 아니라요. 26번이랑 마지막 번호 하겠습니다.
네.
저는 25살이니까 25번이랑 95년생이니까 95번이요.
나이를 참 좋아하시네. 저는 미안해요. 27번이랑 98번.
와우! 축하합니다.
마음 같아서 모두에게 추첨을 통해.
축하합니다. 축하.
나는 진짜 마시고 싶다 하시는 분.
손!
아, 마시고 싶지.
너무 많네.
장기자랑 타임 한번 할까요?
자기자랑.
우리 뭐 개인기 해야 되잖아.
부기업을 칠 수 있다 하시는 분!
진짜 나는 마시고 싶다.
그러면 진짜 마시고 싶으신 분들 중에 부기업 노래에 맞춰서
루다랑 댄스 배틀.
루다랑 댄스 배틀.
자, 할 수 있다. 자, 지금
나는 음료를 마시고 싶다 혹은 루다랑 사진을 찍히고 싶다.
5명, 5명 뽑습니다. 5명. 나와주세요.
루다랑 사진을 여기에 한 500명이 같이 나는 사진이 찍혀도 상관없다.
나는 찍어주실 거예요. 5명 나와주세요.
아, 오세요. 지금 일로 오세요. 아니, 부르지 마. 안 된다고요? 죄송합니다.
하고 싶다 하시는 분?
루다 언니랑 댄스 배틀.
아니면은 우주소녀한테 나와서 가위바위보해서 이기시는 분도 드리겠습니다. 좋은데?
자,
자, 대결.
손. 자, 보나 언니랑 할게요.
거짓말 치면 안 돼.
가위바.
아, 살짝만 일어나 주세요. 살짝, 아니, 일어나 들기만 해주세요.
이렇게. 자, 지금 사람.
자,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몇 번이에요?
자, 찌 내려.
34번.
34번. 34번.
또?
근데 오늘 토요일인데 막 번호 부르니까 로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안내, 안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다영이. 다 하시는데요?
와.
누구랑 하시는 거예요?
상상이랑 했어요, 상상이랑.
상상이랑.
미안.
근데 오늘 정말 더운 날씨인데 이렇게 저희 보러 와주고 일단 저는 되게 비가 안 와서 다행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거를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지 아니라고 생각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더운 날에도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줘서 너무 고마워요. 어떡해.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
그러면 팬미팅의 꽃이죠. 사진을 같이 찍는 시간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하고 소정이가 랩해준대요. 아, 이거 너무 많이 했어. 그러면 팬분들이 제일 듣고 싶은 노래가 뭐예요?
난 우리끼리.
아니. 우리 앨범 중에서.
나 우리끼리.
시작!
우리끼리 GNO.
그러면은 자기 파트 한 소절씩 다.